어머나, 그 귀여운 모습이네, 구원자양. 뭐긴, 구원자님을 평범한 여성형 정령처럼 보이게 해주는 변장 아이템이란다. 가벼운 인식 조작 정도지만 어지간한 정령들은 경계하지 않게 될 거야. 펜던트가 벗겨지면 그대로 정체가 드러날 테니 앞으로 외출할 거라면 무조건 착용하렴. 그냥 평범한 눈속임인데 뭘. <laughs> 설마 우리 구원자님은 아예 내면까지 다 변하는 게 더 좋았으려나? <laughs> 귀엽네, 구원자님. 그럼 이제 적당히 상황 설명도 되었고 이곳을 돌아다닐 방법도 마련되었으니 미릴가 올 때까지 적당히 숨 좀 돌려둬.
이상으로 주변 지리 환경에 대한 보고를 끝마치겠습니다, 쭈.
그래, 수고했어. 그럼 이제 당분간 구원자님 옆에 붙어줄래?
쭈.
내가 시종일관 구원자님과 붙어 다닐 수는 없잖니. 나는 나대로 해결해야 할 일들이 있으니까 말이야. 구원자님이 엘라스 주변 지리를 알 리도 없으니 잘 안내하고 지켜주렴.
쭈! 알겠습니다. 밀리한테 맡기세요.
그럼 이제 자유시간이네? 나는 나대로 내 기억에 대한 점이나 미래로 돌아갈 방법을 찾을 테니. 구원자님은 마음 내키는 대로 하렴. 이 주변이라도 돌아다녀 본다든지.
구매 감사합니다. 행복한 보름달의 날 되세요.
빨리, 빨리 가자고! 이러다가 좋은 자리를 다 뺏기고 말 거야.
서둘러라, 서둘러!
살려! 걱정 마세요, 구원자님! 밀리가 꼭 구원자님을 찾으러 갈게요, 쭈! 가만 계세요! 아셨죠?
아이 참, 좀 빨리빨리 지나가요들. 곧 보름달 축제가 열린다고요.
어머, 설마 길을 잃은 거니? 어? 처음 보는 얼굴인 것 같은데 나를 알아? 그래? 하지만 나는 기억력이 정말 좋은 편인데. 일단은 그렇다고 해둘게. 내가 정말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. 뭐, 당장 그게 중요한 건 아니겠지. 아까부터 계속 불안한 듯이 주변을 두리번거리던데 혹시 도움이 필요해? 길을 잃은 거라면 다시 마을로 데려다 줄 수도 있는데. 하지만 구원자님 또한 타임 패러독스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.
그래, 길을 잃은 건 아니야? 그거 다행이네. <laughs> 그럼 괜한 오지랖이었네. 그치. 보통 오늘 같은 날에는 달을 구경하러 마을이 아닌 숲이나 개울가, 바다로 나갈 테니 말이야. 그럼 적당히 구경하고 돌아가렴. 오늘 밤은 환하니까 아마 큰 위험은 없겠지만 그래도 요즘은 게이트 때문에 흉흉하니 말이야. 기사단들도 순찰 중이니 혹시 위험해지면 바로 도와달라고 소리 지르고. 그럼 좋은 밤 보내.
비비안은 150년 전 갑자기 자취를 감춰놓고는 잃어버린 땅 사건 때 다시 모습을 드러냈죠.
구원자님이 에덴에 불려왔을 때보다 한 150년쯤 전이라고 봐야겠네. 하지만 그런 나에게서도 최근 딱 한 가지 노골적인 기억의 결함이 감지되었어.